발라드 가수 훈남형 테이가 보기와는 달리 먹방을 방불케 하는 대식가로서 사람들에게 놀라움을 줬는데요. 어느 방송에서 그는 본가의 밥공기는 냉면 그릇 정도의 사이즈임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런 그가 가방에서 자주 꺼내 마시며 방송에서 꾸준히 식초로 비만 예방과 다이어트를 한다고 밝혔는데요. 테이가 식초를 음용하는 내용은 여러 방송에서 알려졌습니다. 대식가의 테이가 핸섬한 모습을 유지하며 천연식초로 건강하게 비만을 관리하는 모습을 보며 본인은 개인적으로 그의 탁월하고 알맞은 선택에 찬사를 보냈습니다. 대식가의 운동까지 즐기는 테이에게 식초가 얼마나 많은 케어를 해주는지 알아볼까요? 이왕이면 식초의 왕 현미식초로 알아보겠습니다. 식초에는 영양소의 체내 소비를 촉진하는 기능이 있어 과잉 당분이나 글리코겐을 연소시켜 비만에 높은 효능이 있습니다. 식초에 포함된 아미노산은 체내 영양분을 소비하는 대사를 촉진하며 지방분해의 역할을 하는 효소 리파제를 활성화시켜 다이어트에 효과를 줍니다. 아미노산은 비만의 원인인 지방이 체내에 축적되는 것을 막아줍니다. 비만인 사람이 매일 식초 먹는 습관은 매우 좋습니다. 식초는 위산의 분비를 촉진하고 소화 흡수를 돕는 기능이 있습니다. 식초의 주성분인 초산은 살균 해독작용을 하며 부신피질 호르몬의 원료가 되는 유기산입니다. 식초에 포함된 구연산과 초산, 아르기닌, 유신 등은 운동 후 발생하는 피로물질 젖산을 억제하거나 분해해주기 때문에 피로회복에 좋습니다. 피곤하면 근육에 젖산이 쌓이는데 식초 유기산이 연소시켜줍니다. 다만 브로멜린과 섬유질이 풍부한 파인애플이나 다시마에 부어서 우려 드시면 비만 예방에 시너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어느 날은 스무키도 먹었다는 테이의 소화 촉진을 돕고 비만을 예방하며 운동 후 피로물질 젖산을 분해하며 우리의 일상을 케어주는 똑똑한 식초 한 잔. 더 나은 내일을 위해 적극적으로 챙겨 먹을 이유 충분한 듯 합니다. 감사합니다. 문경천연현미식초입니다. 다음 영상은 식초의 산도 측정법과 집에서 만든 식초 초산 발효 중지 시점에 대해서 준비하겠습니다.